테어벨 드라마에 보고 와 네, 아리코 세봉. 네, 이... 세봉 와 아리코 많이 컸다 네, 네. 이 보세요 이 계속 가지가 나오고 있네요 네. 와 네. 가지 대단한데 이 네. 이게 주경인데 주경에서 가지가 하나 둘셋넷 네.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개나 펼쳐 있네 네. 이야 네. 대단하다 네. 대단해 네. 얘는 뭐야 꽃이 피려고 하나? 아니 아직은 꽃이 안 피는 게 있는데, 응? 꽃이 피네. 꽃이 피려고 지금 맺쳤어요 어, 꽃이 피려고 맺쳤는데 이거. 와, 아리코세봄쌀자 라바 지금 밥플란테세블테 라바 라바. 슬리어 블랜티 어? 다소? 아아아 블란테트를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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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르 아 오케이 오케이 저쪽에는 지난번에 안 나가지고 나중에 늦게 심어가지고 지금은 다나고요음